저희 결사의 장교분이십니다.
경계 대상이 근처에
와, 어마어마하죠. 이거 치명타 피해가 애매한데요.
대상이 근처에 있습니다.
추가 피해로 바꿔야 되지 않나? 구경 좀 하겠습니다. <laughs> 우리 깜쟁이님 거. 자, 일단은 탈 것 14개, 12장 있네요. 12장 깔려 있고요. <coughs> 오늘 탈 것을 도전할 겁니다. 3 1 3 3 2 3. 마부가 다 애매하다고요? 자, 근데도 3대가 얼마나 나오는지, 저랑 비슷하네요. 거진 명중만 딸릴 뿐.
근처에
누구를 보면서 뽑을지.
경계 대상이 근처에 있습니다.
우리 지룡족 어머님한테 가서 뽑아봅시다. 거진 50만원 정도네요. 50만원, 50만원 뽑기. 전설이 나올지. 이제 나올 때쯤 될 것 같은데. 자, 우리 용의 어머님을 보고 뽑아봅시다. 오, 많이 모으셨네, 마일리지도. 가보겠습니다. 탈 것. 가자. 첫 번째 1500 다이아. 고. 과연? 찍어봐. <clears throat> 자, <laughs> 한번 갑니다. 아, 자, 와, 올회색. 이러 나쁘지 않아요. 근데 저도 이렇게 가다가 끄트머리에 한 장의 전설이 나왔거든요. 아, 한 번 더. <clears throat> 갑니다. 자, 네 번째에도 금빛이 안 나왔다. 자, 그러면 다섯 번째 나옵니다. 지금이다. 간다. 자, 이럴 때 제접 한번 해주고요. 어시스트 모드 자동으로 켜놓으셨구나. 오, 친구 가면 안 돼, 아직.
모드가 종료되었습니다.
아, 여기로 찍혀있네. 하... 자, 4뽑, 5뽑, 5뽑에 5인. 아, 떠줘라.
갑니다. 제발. 자, 유킨. 만다야부터는 핸드폰으로 <laughs> 들어갈게요. 아이고, 내가 떨리네. 만다야부터는 핸드폰이 맞는 것 같아. 이거 나 지금 흰색 너무 많이 나오는데? 재물 한번, 아니다. 여기서 운을 가져가네. 지금이다. 재물 한번 갈게요. 아, 이거 너무 안 나오는데? 한 번 더. 갑니다. <clears throat> 그렇지. 자, 자라라락. 하나 더? 뿅. 안 나오네. 전탈의 기운이 보여. 자, 울부짖을 것인지 깨질 것인지. 나올 거냐? 한 방에 나와줘라. 가자. 좋다. 기운이 좋다. 그렇지. 아. 자, 만나야. 지금 딱 하나 더 나올 때 차례다. 금색. 자, 이제 한 5번 정도 돌릴 수 있네요. 5번. 5번. 자, 갑니다. 제발 찍어줘. <clears throat> 4번 남았습니다. 4번 만에 나오면 대박. 나올 거야. 야, 제발. 제발 나왔으면 좋겠다. 부담이 안 가져질 수가 없어요. <laughs> 부담이 안 가질 수가 없어. 우리 제발 나와라. 자, <clears throat> 이제 이거 까면 3번 남았죠? 안 보고 싶다. 금색. 아, 왜 이러지? 이제 저도 이러다가 나왔거든요? 아직이야. 아직 3개, 3발 남았어. 아, 제발 나와라. 와, 이게 말이 돼? 저 한 번밖에, 금색 한 번? 마지막입니다. 가자. 아, 제발. 이게 말이 돼? 잠시만요. 뭐야? 이게 보유 그게 있는데요?
우리 또 깜대님 후원 해주셨으니 제가 선물 하나 드리겠습니다. 자, 두 번 딱 되네요. 두 번. 이제 나올 거야. 이제 나올 겁니다. 아, 제발. 제발. 와, 미친. 지금이니? 쪼일 맛도 없어. 지금이다. 아, 그렇지. 딱이에요. 지금 딱 전설 나올 차례야. 야, 마지막 한 방이야. 이재영 눌렀죠? 리모컨 누르셨죠? 눌렀을 거야. 갑니다. 마지막 1500. 가자. 느낌이 좋다. 희귀가 왔다.